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김제시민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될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2025년 김제시 일상회복지원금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1인당 50만원 선불카드 받으실 준비 되셨나요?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쓸 수 있는지 알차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김제시에 거주하시는 분들 모두 가능합니다. 심지어 결혼이민자와 영주권자도 포함이라네요. 단, 2024년 12월 31일부터 신청일까지 김제시에 주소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두 번째, 얼마나 받을 수 있냐고요? 무려 1인당 50만원. 와, 이 돈으로 김제시에서 쇼핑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생활비도 아낄 수 있겠죠? 세 번째, 어디서 신청하나요? 신청은 2025년 1월 20일부터 3월 31일까지 가능하고요. 집중 신청 기간인 1월 20일부터 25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맞춘 오부제로 신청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끝자리가 1이나 6이면 첫날 월요일에 신청하면 됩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번째, 어떻게 지급되나요? 여기서 중요한 점, 김제시의 행정복지센터에서 직접 받거나 마을 이장님을 통해 받을 수 있어요. 읍면동마다 지급 장소가 다르니까 미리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 어디에 쓸 수 있나요? 지원금은 김제시의 모든 상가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단, 대형마트, 유흥업소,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용이 제한된다는 사실. 김제시 경제를 살리는 취지니까 지역 상점 위주로 사용해주세요. 지원금은 김제시의 모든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일부 업종에서는 제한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 잘 들어주세요. 대형마트와 대형 전자판매점 홈플러스, 이마트, 롯데하이마트 같은 대규모 마트와 전자제품 매장은 사용이 제한됩니다. 지역 상권 보호를 위해서예요. 온라인 쇼핑몰과 배달앱 지마켓, 쿠팡, 배달의 민족 등 온라인 거래도 제한됩니다. 이 지원금은 지역 경제 활성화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유흥업종 및 사행업종 클럽, 노래방, 카지노, 복권방 같은 업종에서도 사용 불가. 고가품 매장 및 면세점, 금은방, 보석상, 면세점 같은 곳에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공요금 및 세금 납부, 전기, 가스, 통신료, 세금 납부 등에도 사용할 수 없으니 유의하세요. 같은 브랜드라도 가맹점은 가능하지만 본사 직영점에서는 제한될 수 있으니 결제 전에 꼭 확인하세요. 궁금하면 카드사 고객센터에 문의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김제시 일상회복지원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50만원 공짜로 받는 이 기회를 놓칠 순 없겠죠? 빠르게 신청하고 알뜰하게 사용하시길 바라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